야, 나이, 나이트를 안 키우면, 씨, 아, 이게 여기 도시는 그, 이 간접, 이게 많잖아. 화나니까 깜빡 하나 봐, 이게. 이게 안에가 자동으로 켜지잖아, 나이트가. 아, 아니, 아니, 안쪽 실내. 그지? 바깥에 라이트를 켜야 하는데, 어, 아, 씨. 야, 저거 사고 나면은 저 백 퍼센트잖아. 스텔스. 모르고 차 선배님가 들이받으면은, 씨, 그래. 쟤네들은 백 퍼센트잖아, 백 퍼센트. 아니, 백미러를 보니까 뭔가 물체가 옆에, 옆 차선에 있는 것 같은데, 뒤로 돌아보니까, 씨, 차야. 라이트 안 켜고. 그거 백 퍼센트야, 백 퍼센트. 걔가 책임져야 돼, 백 퍼센트. 스텔스 터널 속에서 가끔 안 켜고 다니는 애들도 삼만 원짜리야. 그 터널 속에 들어갔을 때 안, 안 키면 삼만 원이야. 아우님은 진짜, 어? 그럼 저녁에는 뭐 먹는데, 아우님은? 아무것도 안 먹어, 그냥?
약 백 킬로미터 앞 일 킬로미터 앞
요구르트 이런 것도 안 먹고?
백 킬로미터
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우유, 과자. 아, 어, 어, 어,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
아,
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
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,
디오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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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헛설 쉽다. 백 킬로미터 과속 단속하는 디오다.
그래, 저녁에 밥 안 먹는 거야. 나 같은 경우는 거래처들은. 그렇지. 낮에 스트레스 받고 거래처들면, 아, 배가 고프면, 어, 아, 나는, 나는 저녁에 공복으로 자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. 훈련소 빼고, 해병대 훈련소 빼고. 그렇지. 배가 불러야 뭐든지. 야, 낮에도 그래. 밥 먹고 나면 얼마나 행복한지 알아? 낮에 딱 밥 쫙 먹고 있잖아. 딱 이렇게 누워서 자, 야,
맹심 없어. 교통사고 위험.